모든 성도님들이 아마 저 친구가 왜 저 자리에 있나라고 많이 생각을 하실 겁니다. 네, 우리 주보에는 광고가 잠시 빠져 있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홍릉교회 공동의회 인도차 출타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부족한 종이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함께 나눌 때 판단하고 <laughs> 비평하려고 하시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마젤란은 혹시 마젤란이라는 이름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저는 잘 못 들어봤습니다. 그의 업적에 비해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마젤란입니다. 그는 1520년 대서양과 태평양 사이의 해협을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이고, 그가 발견한 긴 해협을 그의 이름을 따라서 마젤란 해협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다음을 넘겨주시면, 네, 저기 사이에 보이십니까? 육지와 육지 사이에 뭐 이렇게 점선이 보이시죠? 네, 점선이 있습니다. 그 태평양과 대서양 사이를 육지 사이에 이루어지는 그 긴 해협을 마젤란 해협이라고 합니다. 그가 이 해협을 항해함으로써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항해했던 한 탐험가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를 이루기 위해 수많은 고초를 겪었고 이후엔 홀로 외로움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마젤란은 홀로 잠잠하고 육중한 바다의 호기심에 빠져 계속해서 탐험을 했지만 결국 그를 유혹했던 바다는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미지의 세계를 향해 나아갔던 마젤란처럼 우리 앞에도 어떠한 상황이 펼쳐질지 짐작할 수 없는 미지의 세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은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바다를 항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자기의 호기심에 유혹되어 헛된 꿈을 꾸듯 끝을 알 수 없는 무의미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어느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길, 달콤한 유혹보다는 괴롭고 힘든 고난을 택하라. 유혹은 고난보다 우리를 더욱 비참하고 처참하게 짓밟아 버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 설립 52주년을 맞았습니다. 새로운 임직자를 세웠고 또 기쁨과 감사함으로 새가족 초청 예배를 드렸으며 찬양 경연대회를 드렸습니다. 이처럼 새롭게 결심하는, 시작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어떠한 삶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신자의 삶인가? 이 나라는 질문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 해답은 매우 간단합니다. 하나님이라는 안전한 항구에 닻을 내려 참된 평안을 얻고자 하는 뚜렷한 목적과 목표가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그를 찬양하기에 지음을 받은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세 가지 목적과 목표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성숙한 일꾼이었던 에스라의 직업, 학자인데 기록하는 사람, 서기관, 비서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로시대에 학사인 서기관들은 주로 모세 율법을 연구하며 가르쳤던 성경학자로 주로 활동을 했습니다. 본문 6절에서 전하듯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익숙하다, 이 의미는 충분히 훈련받아 준비되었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즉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서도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였으며 그 분야에서 언제든지 사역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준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알듯 100년이라는 시간 동안 포로지에서 포로를 생활하고 포로 생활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바사의 문화와 지식에 익숙해짐에 따라서 자신들의 정체성과 가치관에 많은 변화를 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변질된 신앙을 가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포로된 생활을 살아보진 않았지만 포로라는 것은 어떤 삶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버티며 살아가기에 전전긍긍하며 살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먹을까, 어떻게 하면 잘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쉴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들의 삶의 중심인 모세의 율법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영적으로 침체된 상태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람 에스라는 구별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여서 익숙한 학자가 되었음을 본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놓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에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야로 묵상해야만 하는 조건이 주어집니다. 그 증거로 시편 1편 2절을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말씀을 사모해야만 하는 의인의 삶에 대하여 전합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2장 15절을 보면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쓰라 라고 전합니다. 이처럼 진리의 말씀은 우리가 원할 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명령하신 것이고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 조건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이 주님의 명령을 따라 주야로 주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에스라는 말씀에만 익숙했던 준비된 사람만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6절을 보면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에스라는 하나님께만 인정받아 쓰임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방 족속의 최고 권위자인 왕에게까지 인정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앞서 나누었듯 이 에스라는 포로 생활을 했던 포로입니다. 그런데도 그 이방 족속, 그들을 다스렸던 최고 권위자의 왕에게까지 인정을 받았음을 보게 됩니다. 에스라 7장 11절에서 26절에 이르기까지 그는 아닥사스다 왕의 측근에 있으면서 왕의 신임을 얻은 촉망받은 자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흔히 일어날 수 없는 일임을 우리는 요셉과 다니엘을 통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전했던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삶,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결과로 나올 수밖에 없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기 때문이에요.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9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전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행해야 되는 모습에 대하여 분명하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10장 32절과 33절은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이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바울은 이와 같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 행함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처럼 유혹보다 고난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신자다운 대처가 신자로서의 삶을 나타낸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대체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이와 같은 생각을 합니다. 남들 다 하는데 어때? 남들이 무엇을 하든 하나님 앞에 인정된 정직한 자가 바로 신자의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새벽 예배가 늦었다고, 예배가 늦었다고 무단횡단을 하시는 경우 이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빨리 가야 된다고 차선을 갑자기 위협적으로 바꿔서 사람들에게 위협을, 놀람을 주는 일도 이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차를 또 경험하게 되면 걸쭉한 입담으로 이러는 일도 우리 안에서 없어야만 할 것입니다. 기억하실 것은 우리가 만약 이와 같이 말씀에 입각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구분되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기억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잿빛에 가려진 얼굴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을 새보다도 쥐보다도 더 비하시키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런 생각을 자주 하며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니 다 참고 이해해 주실 거야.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해해 주십니다. 그러나 자기 중심적인 이와 같은 생각을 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생각으로 살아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100년이라는 시간 동안 고난과 고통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슬픔에 잠겨 그 모습을 지켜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통과 고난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을 주시는 하나님을 떠올리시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중심에 두고 그의 마음을 늘 묵상하며 지켜 행하시기에 끊임없는 노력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본이 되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살아가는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9절을 보시면 첫째 달 초하루에서 시작해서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걸린 기간이 계산을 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아실 겁니다. 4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바벨론과 예루살렘의 직선거리는 800km입니다. 즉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하는 거리가 800km 정도가 될 텐데, 일반적으로 광야의 길은 그냥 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을 따라 북서쪽으로 거슬러 올라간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길을 택하게 됐는데 총 거리가 1440km에 달했다고 합니다. 보시듯 우리나라 총 길이가 함경북도 끝에서 전라남도 땅끝까지 1178km라고 합니다. 그 같은 먼 거리를 이들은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거리를 광야에 익숙한 군인들 아니면 상인들에게는 3개월 정도면 갈 수 있었던 길이지만 귀환의 행렬 속에서는 어린이와 부녀자들 그리고 노약자들이 함께했고 그들의 짐들이 또한 여러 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갔던 기간이 바로 4개월이 걸렸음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또 한 가지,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동하는 동안에 수많은 불만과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바람을 토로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데, 본문을 보면 에스라와 함께했던 그 유대인들, 그 어떤 불만과 고충을 토로하지 않고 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라 8장 21절에서 23절을 보면 그 시대 그 사막엔 강도들이 매복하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상인들이 그들을 약탈하였음을, 상인들을 약탈하였던 강도가 많았음을 또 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이들은 그저 묵묵히 가야 할 자신들의 고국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멀고도 험한 상황들 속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고국을 돌아가려 했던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앞서 나누었던 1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바사의 문화에 익숙해지고 자신들의 정체성과 가치관이 변질되어 그들의 영적 상태는 침체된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신의 고국으로 가려 했던 이유는 바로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막연한 고향에 대한 그리움으로 귀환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약속의 땅, 그 약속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자 했던 믿음의 결단의 모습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현실의 안정보다 하나님의 언약과 소망을 더 추구했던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께서 조건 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의 손길을 경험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여 백성인 우리들은 이 땅에 안주하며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에 하늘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것은 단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그날까지 임시로 거쳐가는 임시 거처일 뿐 우리가 늘 그와 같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4절에서 16절을 보시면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라고 전합니다. 또 우리 베드로전서 1장 3절에서 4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함에 대해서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죽음까지 내걸고 나아가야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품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죽어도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라는 확신으로 매일의 삶을 지향해야만 합니다. 즉 죽음 앞에 망설이는 나약한 크리스찬이 아니라 죽음 앞에서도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순교자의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땅에 허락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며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즉 옆집 사람을 보시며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한마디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저는 고백하지 않으신 그 분을 두 눈을 똑바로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순교의 삶은 결코 쉬운 삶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해서. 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이 땅 가운데 삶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죽음으로 죽는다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요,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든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며 나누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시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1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처음에 왜냐하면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른 번역 표준 새 번역을 보면 에스라는 주님의 율법을 깊이 연구하고 지켰으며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는 일에 헌신하였다라고 전합니다. 공동 번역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스라는 야훼의 법을 깨쳐 몸소 실천할 뿐만 아니라 그 법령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한 뚜렷한 목적이 있었는데 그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여 지키며 가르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6절을 통해 에스라는 바벨론에 있을 때부터 이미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습니다. 그러한 그가 또다시 연구하여 지키고자 결심한 이유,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확고히 서도록 돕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100년이라는 시간, 그도 마찬가지로 경험했던 100년이라는 시간 다 경험하진 않았겠지만 그 시간 포로의 생활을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눈으로 함께 경험했던 그는 변질되고 퇴색해가는 신앙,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더욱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세상의 사람들로 변해가고 있는 모습에 한탄했을 것입니다. 또 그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하여 슬픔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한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였고 친히 실행하면서 가르치고자 하는 자신의 삶을 바쳤던 것입니다. 왜일까요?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완전한 말씀입니다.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는 진리이고 심령의 눈을 밝게 하는 순결한 말씀이며 여호와에게 대한 경의를 표하는 그 경외함을 나타내는 말씀이요 참된 의로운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오묘하고 심오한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데 깊은 연구가 없이는 불가능하고 그와 같은 노력과 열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 모든 것을 깨달아 아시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10절을 다시 보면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라고 전합니다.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해왔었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거룩한 결심, 우리가 기억할 것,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행하시는 분은 오직 만군의 구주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증거로 뚜렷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있었던 에스라가 자주 사용했던 말, 6절을 보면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9절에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라고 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은 고백은 계속해서 에스라에 통해서 전하고 있음을 봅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소원과 결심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임을 확신했던, 분명히 깨달았던 에스라는 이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자신이 결심하였고 도우심으로 순종하였고 도우심으로 그 모든 일들을 이룰 수 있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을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범하는 가장 큰 실수는 내가 아는 것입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고 이렇게 1부와 2부의 예배를 인도하며 말씀을 준비할 때 매우 두렵고 떨렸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한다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미약하고 나약한 먼지와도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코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고 주님이 주신 지혜로 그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도 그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늘 동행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하신 도움을 받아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며 가르치기 위해 힘써 노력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 몰라도 아는 척, 알아도 아는 척, 그 어떤 맹수보다도 맹렬하고 맹렬하게 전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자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힘쓰는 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현실 속에서 분명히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밀한 가운데 섭리하사 우리를 세밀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식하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말씀을 묵상하시며 연구하고 그 말씀 지키며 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그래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